1절에서 11절까지는요. 이제 어떻게 이 성전이 건축되었는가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솔로몬이 12절부터 이제 실제적으로 기도를 하는데 13절에 보면요. 13절 하반절에 보면 그 위에 서서 이 놋 어떤 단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위에 서가지고 회중 앞에서 온 백성이 보는 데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무릎을 꿇습니다. 솔로몬 왕이. 그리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요. 무릎을 꿇고 손을 펴고 온 백성이 보는 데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솔로몬이 보여준 어떤 기도의 자세가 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또 하나님께 이렇게 손을 펴고 이렇게 지금 솔로몬이 기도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솔로몬의 이 기도를 보면요, 14절에 보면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솔로몬의 기도는요, 그냥 내 필요라든지 내 감정이라든지 그때 필요한 상황에 근거한 기도가 아니라 언약에 근거한 기도입니다. 다 읽어보시면 기도의 내용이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붙잡고 그 언약의 기초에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입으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그 손으로 건축하셨습니다. 그게 15절 내용입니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음이니이다. 성전을 다 건축하고 하는 말이, 하나님 이 성전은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그 말씀하신 대로 손으로 건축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기도를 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지혜자의 기도입니다. 자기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 이 성전을 지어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그것 때문에 저 멀리 적국으로 끌려갔을 때 하나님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고 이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광의 절정에 지금 이러한 그 먼 미래, 인간의 연약함을 내다보면서 먼 미래를 내다보면서 하나님께 지금 이 겸손한 기도, 또 우리를 이제 구원해 주십시오. 또 말씀에 기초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제 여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초반에서 볼 수 있는 것은요, 이 기도를 할 때 여기서 솔로몬의 기도는 이제 다윗이 참 훌륭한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에서 성전 건축하려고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안 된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솔로몬이 건축해서 오늘 지금 이 성전이 건축이 된 겁니다. 그러면 기도는 뭐예요? 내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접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하기 싫어도 하나님의 뜻이면 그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기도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이 솔로몬의 기도는 겸손한 기도예요. 누구든지 다 범죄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내다보고 그 연약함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를 하는 것이고요. 무릎 꿇고 손을 들고 하나님께 지금 기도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요, 또 이 6장에서 계속 반복되는 게 뭐냐면 이제 들으시고입니다. 들으시고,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것이 23절에 보면요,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나오죠. 그리고 25절에도 보면요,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27절에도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30절에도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계속 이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33절에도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35절에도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39절에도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솔로몬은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 하나님이 이 성전에서 분명히 이 기도를 들으신다. 이 믿음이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우리 지금 우리 신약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죠. 다 들으시는 거예요. 놀라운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알게 되면 이제 사람들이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는 뭐 내가 좀 아쉬울 때 와가지고 <laughs> 조금 이렇게 했다가 또 잘 되면은 안 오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아직 이 입문이 안 된 거예요. <laughs> 근데 하나님의 들으시, 그래서 진짜 기도자들은요, 기도하는 게 가장 큰 일이에요. 평생의 작업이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나가서 어떠한 뭐 대단한 일을 뭐 하는 것, 그런 것보다 난 그냥 하나님 앞에서 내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께 기도하겠다. 보세요. 지금 이게 성전이 다윗, 솔로몬 대를 이어가면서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이 큰 기도 제목은요, 뭐 이거 당장 이게 문제가 해결되느냐 안 되느냐 그런 게 아니라 내 인생 전체를 보는 거예요. 전체를 보고 내 다음 때도 보는 겁니다. 그 에녹, 하나님과 동행했잖아요. 에녹이 동행하니까 므두셀라가 신앙인이 되고 므두셀라의 아들 라멕, 그리고 노아의 족보를 보면요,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는 것, 뭐 내가 뭐 얼마나 큰 뭐 대단한 것을 이루어가지고 뭐 업적을 남기는 게 아니라 그 기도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그것이 다 내려가는 거예요, 주변으로. 그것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 가운데서, 우리 가정 가운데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이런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구체적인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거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길게 평생으로. 그게 소망입니다, 성도들의. 그리고 하나님 결국 그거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뭐 내가 노력을 해서 열심히 해가지고 내 야망을 해가지고 내가 이거 하는데 하나님이 좀 도와줬다 그러고 뭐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것 또 필요하겠지만 그런 거랑 차원이 다른 것은 무엇이냐면 기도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그렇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면서 그 기도하는 내 대, 그 다음 때, 그 다음 때까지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까지 바라보면서 하는 그 기도들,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전은 결국 이 뒤에 보면요, 이방인들을 위한 기도도 나옵니다. 7가지 중보기도가 나오는데요. 그 내용을 좀 잠깐 살펴보면은 이제 구체적인 어떤 상황들이 나와요. 22절에 보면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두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그러니까 이웃 간에 어떠한 소송 같은 게 붙었을 때 하나님께서 정의를 세워 주십시오, 그겁니다.
성전에서 어떤 악이라든지 거짓이라든지 위선 그런 것들이 그 백성 가운데 발붙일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공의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세워주십시오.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24절은 적국에서 패하고 돌아왔을 때, 패배했을 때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들어주십시오. 26절에서 보면요, 이제 하늘에 비가 안 내릴 때 그때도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28절에 보면요, 기근이나 전염병이나 곡식이나 뭐 깐풍기 이런 것들이 왔을 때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여기 29절에 보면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래서 전염병이나 기근이나 뭐 이런 것들이 물론 이 이제 국가적으로 오는 그런 것들도 되지만요. 여기 보면 뭐라 그랬어요? 29절에 한 사람이나 혹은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재앙과 고통이 몰려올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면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와서 진심으로 하는지 아니면 그냥 내 뜻을 정해놓고 와서 그냥 앉아 있는지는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진실한 기도를 할 때 내가 응답할 것이고 내가 너희를 찾아가서, 그러니까 회개도요, 정말 은혜 받은 사람이 회개하는 거예요. 인간이, 제가 봤을 때 인간의 노력으로 회개가 안 돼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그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시는 게 그게 회개인데, 그런 것들이 이 기도 가운데, 기도를 통해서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것 자체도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과 고통이 올 때에 너희가 나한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다 용서하고 내가 사람의 마음을 다 심장과 폐부까지 쪼개보는 자가 나기 때문에 너희가 진심으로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그 기도를 반드시 응답할 것이다. 32절에도 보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곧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놀라운 기도죠. 지금 이게 솔로몬 구약에서 기도하는데 이방인도 여기 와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해 주십시오. 이 성전이 만백성, 만민을 위한 성전이 되는 것이고, 만민이 와서 기도하는 성전, 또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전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하나님이 되시니까 그 성전이기 때문에 이런 기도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와서요, 주의 이름을 알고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에요. 이 성전이, 이 예배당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곳이고, 신약시대에는 뭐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예수님이 그리심산에서도 말고 나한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라. 그러니까 이때는요, 이 성전이 곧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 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그곳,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집중하고 가장 선명하게 보고 가장 잘 예배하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다 갖춰놓은 거예요. 지금 이런 것들을 다 갖춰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영과 진리로 예수님이 하신 그 일, 십자가와 부활 사역을 붙잡고 또 예수님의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내가 그 모든 기도 다 듣게 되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고 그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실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